안녕하십니까. 시월 삼십일일 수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부터 이제 이십오 장까지가 이스라엘의 영토에 관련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영역, 거룩한 지역, 거-, 거룩한 영역, 그곳에선 어떤 원칙과 어떤 법이 적용되어야 되는가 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사실은 율법이 쭉 이어지다가 이제 삼십이 장부터 출애굽기 삼십이 장부터 출애굽기 사십 장까지는 이제 율법이 아니라 뭐 금송아지 숭배하고 거기서 한바탕 난리가 나죠. 그 다음에 그 성막을 짓는 그런 이야기가 쭉 이어지다가 다시 레위기 일 장부터 율법에 대한 그 가르침이 주어졌는데, 이제 이 부분이 그 마지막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십오 장은, 아, 이십오 장까지 가요. 그러니까 이십육 장은 이제 마지막에 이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의 그 중요성, 저주와 축복이 주어지고, 이십칠 장은 마치 하나의 그 부록처럼 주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하튼 거룩한 땅에서는 어떤 원칙이, 어, 적용되는가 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 사실 그 로마에서 로마법을 따른다 하는 것이 요즘은 상식이죠. 이제 해외여행을 했을 때라도 그 나라 사람 아니지만 그 나라 법률을 준수해야 되고, 그 나라 법을 어기면 그 나라에서 살고 있는 내국인과 마찬가지로 처벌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런 법의식이 이 광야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있었던 것은 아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에겐 가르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법은 어디까지 적용되는가에 대한 그 규정이 주어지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로마에서는 로마법을 따라야 된다, 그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이스라엘의 영토, 이스라엘의 진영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주요 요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함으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요 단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사건에 대해서 상당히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이다라는 것도 규정이 되고요. 근데 또 이스라엘 여인인데 아버지는 애굽 사람이다. 근데 이 사람이 다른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서 이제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돼 있죠. 즉 그 영토 내에서, 이스라엘의 영토 내에서 싸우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했다, 이 말입니다. 즉 하나님의 땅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이 녀석은 완전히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한 게 애굽인의 피가 섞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부분을 이제 무리가 그를 끌고 와서 모세에게 데리고 온 겁니다. 현대에서야 뭐 그 신을 모독했다고 해서 사형에 처한다, 이건 좀 이상하지만 사실 이 당시에는 그 어느 나라에서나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당연한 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말뚝신을 이제 섬기는 곳에 가서 말뚝신을 욕하면 죽는 거예요. 그건 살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뭐 섬기던 신들을 섬기던 그 종교적인 시대였으니까 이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어, 그리고 온 백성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저주한 사람은 돌로 치는 방법으로 이제 사형에 처해져야 했습니다. 이제 사형 집행은 진영 밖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사는 그곳은 거룩한 땅이니까요. 그래서 사람을 죽이거나 시체 자체가 부정한데 그 진영 안에 있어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는 행위가 이루어질 수 없고 반드시 그 진영 밖으로 끌고 나가서 거기서 돌로 쳐 죽여야 됩니다. 왜 돌로 쳐 죽이느냐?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이 있습니다만은 사실 돌을 던져서 그 사람을 죽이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 시신을 접촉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죽이는 사람들이. 그리고 그 돌을 로 쳐 죽은 사람은 그 자리에다 그냥 돌을 쌓아버려 가지고 그 자리가 곧 무덤이 되어버립니다. 즉 부정한 죄인의 시신을 만지지 않고 그 자리에 돌무더기를 쌓아버리는 방식이죠. 그래서 무덤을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그래서 들은 모든 사람들이 그의 손을 머리에 얹, 얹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소리를 들었다는 것 자체가 부정한 죄예요. 그런, 하지만 이 귀야 뭐 눈은 감을 수 있지만 귀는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그의 잘못은 아니죠. 그러니까 그것을 손을 얹음으로써 내가 이렇게, 어, 더러운 말, 말, 이제 부정한 말을 들었는데 이건 내 때문이 아니, 나 때문이 아니고 너 때문이다, 너희 죄다라는 것을 나타내면서 그 손을 얹음으로써 그 부정함을 이 죄인에게, 이 죄의 부정함을 죄인에게 전가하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온 회중이 그를 돌로 침으로써 사형 집행관이 따로 없어요. 온 회중이 그를 쳐요. 그러니까 누가 죽였다가 없어요.
그래서 다 같이 사형을 집행하도록 함으로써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일이 있지 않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호와 하나님의 모독, 이름을 모독하는 것은 반드시 죽여야 하는 죄입니다. 물론 이스라엘의 진영, 그러니까 장차 가나안 차지한 이후에는 그 영토 안에서 행해지는 일이 아니라면 아무리 바깥에서 뭐 여호와 이름을 이제 모독한다고 하더라도 이스라엘 자손이 그 사형 집행을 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죠. 그러니까 그 영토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에 대한 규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하튼 그 영토 안에서는 하나님의 그 나라, 이스라엘의 그 진영, 그 영, 거룩한 땅, 그 영토 안에서는 거류민이든 본토인이든 이스라엘 사람이든 아니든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어쨌든 그들에게는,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법이 적용되어야만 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거하는 그곳이 거룩한 땅이라는 사실에 대한 선포죠. 거룩한 땅에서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다면 죽임을 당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이후에 다른 이야기가 나와요. 다른 그 죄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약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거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렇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의 내용은 사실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나와 있는 내용에 대한 그 요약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이야기가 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 나와 있어요. 그 이제 법을 그 죄를 지으면 그 죄에 대한 그 죄값을 반드시 치르게 하라는 거죠. 죄값을 치르지 않고 용서를 받는 일은 없어야 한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면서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잔인한 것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잔인한 게 아니고요.
그 우리식으로 말하면 죄형 법정주의. 그러니까 그 죄에 대해서 이러한 죄를 지은 사람은 그 죄에 합당한 벌을 받게 하라 그 말입니다. 눈을 상하게 한 자는 눈을 상하게 하고, 그것은 뭐냐 하면 눈을 상하게 한 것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만들라는 거죠. 눈을 상하게 했는데 조그만 상처 하나 난 정도의 대가만 치르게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또 눈 하나를 상, 상하게 했는데 그 사람 눈 둘을 다 뽑아버리는 그런 그 더 너무 심한 그 형벌을 가해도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도둑질을 한 것이면 도둑질에 대한 형벌을 내릴 것이고, 살인이면 살인에 대한 형벌을 내릴 것이고, 어, 간음이면 간음에 대한 형벌을 내릴 것이지, 그, 어, 다른 죄, 조금 잘못했는데 큰 어떤 형벌을 낸다거나 또는 큰 잘못을 저지르는데 그냥 솜방망이 처벌을 한다거나 이건 안 된다 그거예요. 그게 이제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진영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이건 아니건 간에 동일한 법 적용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규정이 여기에 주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우리 시대에 맞춰서 한번 적용을 해봐야 돼요. 교회는 지금 어떤 특별한 영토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뭐 예배당이 있고 교회 소유의 뭐 부동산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그게 이제 세속 국가의 통치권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난 땅이 존재하지는 않죠. 이거는 사실은 교회가 되면서부터가 아니고요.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파괴된 이후로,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 왕국이 망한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교-, 예수님에 의해서 생긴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유다 왕국이 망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그리, 그러니까 이거는 좀 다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곳은 이런 하나님의 법이 완벽하게, 어, 이제 적용이 되어야 한다는 이 원칙은 분명하지만, 그러나 이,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완벽하게 자기네들의 국가를 이루고 있는 것은 아닌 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걸 인정하더라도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곳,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곳의 영역, 그 영역은 세속 국가와는 뭔가 달라야 되는 거예요.
즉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이 사람들이 사는 곳은 뭔가 다르다, 이 사람들이 사는 그 영역은 뭔가 다르다 하는 걸 깨닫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게다가 단순히 우리끼리 어떤 그 벽을 치고 우리끼리의 영역만을 만들고 그 안에서, 어, 살, 살도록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고 우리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도록 부르심을 받았다고요. 즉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은 거룩한 땅입니다. 또 우리는 세속국가의 법도까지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고 고백을 하기 때문에 그 통치권 존중해요. 대한민국의 법률, 대한민국의 대통령, 뭐 대한민국의 그, 그, 그 이제 군사력, 군사권이나 어떤 경찰권 다 인정합니다. 다 인정하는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영역을 하나님의 법도가 적용되는 지역으로 만들어 갑니다. 즉 우리 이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는 영역과 세상을 완벽하게 다르게, 우리가 사는 곳은 정말 다르도록 만들 뿐 아니라 이, 우-, 이 세상, 그러니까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되었던 부분까지 우리 영역을 넓혀가도록 우리는 부름을 받은 거죠. 이걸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정체성을 가져야 해요. 그리고 이 정체성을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이걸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집단이 사실은 유대인이에요. 유대인들이 다 옳은 건 아닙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모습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그 하나님의 법도에 어긋난다고 생각될 정도의 그런 것들을 보여줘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다는 건 인정해야 돼요. 그들의 숫자는요, 전 세계 인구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자기들의 그 정체성을 확실하게 붙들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절대로 우유하고 고기하고 같이 안 먹고, 그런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를 왜 하-, 지키나 싶을 정도지만 절대로 그들은 그것을 지켜나감으로써 세상을 영향을, 세상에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실제로 그들은 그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사실은 전혀 어떤 이미 그 종교로서는 유대교는 죽었다라고 표현해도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세상을 아직까지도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에게 이제 보이, 필요한 모습이 바로 그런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지킴으로써 세상을 바꿔나가야 됩니다. 엉뚱한 무슨 종교적 행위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세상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삶, 그걸 세상 가운데 나타내면서 아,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그곳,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는 곳은 정말 뭔가 달라도 다르구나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깨닫게 하고, 또한 그들이 우리들을 따라서 변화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야겠죠. 그것이 우리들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좀 다르게 사는 것, 좀 그 믿는 사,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르게 세상의 주류와는 다르게 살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리스도인들은 원래 다르게 살도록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나는 좀 더 다르게 살겠다. 이 다르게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하게 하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 이것이 우리들의 소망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모습으로 오늘 하루 나 어떻게 하면 좀 더 다르게, 어떻게 하면 좀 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하나라도 실천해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라, 이 땅이 거룩한 땅이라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과 다른 모습 나타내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